자, 안녕하세요. 자, 피셔인베스트먼트의 피셔입니다. 중국의 2018년 디폴트가 1170억 위안, 우리나라로 약간 19조 6천억 원 정도 되죠. 이게 디폴트가 났습니다. 자, 그리고 2019년 매 분기마다 약 1조 5천억 위안 정도 이상의 회사채의 만기가 도래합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디폴트가 늘어날 것이다. 이런 뉴스가 많이 나옵니다. 자, 디폴트라는 건 뭐냐면요, 기업이 돈을 못 갚아서 나 못 갚겠어 하고 이제 배째라 이렇게 망하는 겁니다. 자, 중국에서 이렇게 19조 6천억 원 이상의 디폴트가 나고 있고 이거 앞으로 더 증가할 것이라는데, 저 여러분 중국 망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글로벌 경제 위기 오는 거 아닌가요? 자, 이렇게 당장 올해 경제 위기가 올 것처럼 비관하시는 분들이 제시하는 이 데이터가 중국의 이 회사채 디폴트 문제, 그리고 2019년 만기 도래하는 회사채 물량이 상당히 많다, 이런 것들입니다. 근데 사실상 그분들하고 이렇게 많이 온라인이든 뭐든 대화를 해보면 데이터를 제대로 찾아보신 분이 거의 없어요. 자, 대부분 신문이나 뉴스 이런 단편적인 이 기사나 아니면 자료, 아니면 온라인상에 떠도는 자료를 보고 문제가 심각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시는데, 자, 그럼 오늘은 이것이 사실인지 이 팩트를 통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이 중국의 만기 회사채 도래 물량입니다. 기업이 갚아야 될 돈의 그 만기가 정해져 있겠죠. 자, 이 그림을 보시면 2019년에 약 평균적으로 1조 5천억 정도의 만기 회사채 물량이 이렇게 있죠. 2019년에 2015, 16, 17년, 18년 대비해서 평균적으로 1,000억 위안에서 1,500억 위안 사이에 이렇게 만기가 보통 이렇게 다 몰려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집중된 건 사실은 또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국가별 회사채들의 이 디폴트, 이 비율이 과도해서 문제가 생길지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이 전체 이 채권 회사채의 채권 발행액 대비 이 디폴트 비율로 계산이 가능한데요. 현재 이제 글로벌 평균은 2% 수준입니다. 전체 회사채 중에 약 2%는 평균적으로 전부 부도가 난다. 그래서 돈을 못 갚는다 이겁니다. 그런데 중국의 경우를 보시면 2018년 디폴트 비율이 0.65%로 글로벌 평균보다 상당히 낮습니다. 중국은 경제 규모가 크다 보니까 이 0.65%가 1170억, 우리나라 돈으로 19조 6천억 원 정도가 되는 겁니다. 금액에 놀라서 중국 경제가 무너질 것이다 비관하는 분들이 계신 건데요. 자, 그런데 중국 전체 회사채 발행액은 17조 6천억 위안이고 이 중에서 부도가 나는 게 1170억 위안으로 0.65%라는 거죠. 자, 과연 글로벌 평균인 2%보다 더 낮은 이 정도 금액이 부도가 났는데 이것 때문에 중국 경제가 무너질까요? 자, 중국은 사회주의 국가로 기업이 회사채를 쉽게 발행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국영은행의 은행 대출이 대부분이고 이 회사채를 발행하려면 무조건 상장회사여야 돼요. 그리고 중국의 감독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에 승인을 얻어야지만 회사채의 발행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중국 기업들이 자금을 조달할 때 그 은행 대출을 먼저 이용해요. 그래서 은행 대출이 지금 130조 위안이고요.
그 다음에 까다롭게 회사채를 발행하게 되는데 이 금액은 17조 6천억 위안 이렇게 해서 약 10분의 1 정도밖에 회사채를 애초에 발행을 안 합니다. 다른 자본주의 국가들은 그렇지 않죠. 회사채 비율, 민간에 발행하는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 은행 대출보다도 회사채 발행액이 뭐 거의 같거나 아니면 더 높은 국가들이 대부분인데요. 이렇게 큰 시장 중에 2%가 부도가 난다는 거고, 중국은 전체 기업들이 대부분 은행에 대출을 하고 나머지 10분의 1 정도만 회사채를 발행하는데 그 중에서도 0.65%만 부도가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이런 자본주의 국가들하고 비교하면 중국의 이 회사채 부도율, 이 디폴트 되는 비중을 보면 0.65%밖에 안 되는 이 작은 금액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중국이라는 이 사회주의 국가는 국유기업의 매출만 GDP의 62% 이상을 차지하죠. 한마디로 국영기업이 거의 뭐 절반 이상이 된다는 말이에요. 자, 만약에 우리 같은 이런 자본주의 국가에서 기업의 대출이 많았을 때, 그랬을 때 가장 우려하는 게 뭐죠? 그 회사채의 대출금리랑 연동되는 이 국채금리의 상승이에요. 자, 그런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대부분 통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국채금리 올라간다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만약에 회사 사정이 안 좋아지면 중국 정부에서 그냥 금리를 낮춰버리면은 리스크가 많이 사라져버려요. 중국 기업의 디폴트가 증가하는 것은 정부의 의도된 정책입니다. 자, 그림자 금융을 차단하는 게 목적인데요. 정부가 그림자 금융을 차단하기 전까지 중국의 국영은행들은 증권 등 비은행권을 대상으로 신용 공여 형태로 돈을 빌려줬어요. 그러면 이렇게 증권 등이나 이런 회사들, 자산관리 회사들은 이 돈을 은행 대출을 받을 수 없는 회사들의 고금리로 대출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게 민간 기업의 돈이 흘러갔던 거죠. 자, 그런데 그림자 금융의 차단 목적으로 정부가 이 신용 공여를 중단하면요, 대출을 차환 발행할 수 없는 이런 민간 기업들이 부도가 나는 것이죠. 그래서 디폴트가 증가하는 이유거든요. 그렇게 디폴트가 나는 기업들은 대부분 중국 내에서도 수익이 잘 나지 않는 무슨 좀비 기업이라고 들어보셨죠. 뭐 이자율도 갚지 못하고 이런 기업들입니다. 당분간 중국 정부는요, 신용공여를 차단해서 이렇게 이익이 발생하지 않는 기업들을 전부 이렇게 시장에 퇴출시켜서 디폴트를 내게 할 생각입니다. 자, 만약에 그 와중에 물론 경제를 위협할 수준으로 이제 파급이 있어서 만약에 문제가 커진다면 중국 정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리를 인하하고 지준율을 또 낮춰가지고 또 시중에 돈 풀고요. 신용공여도 다시 조금씩 허용을 해주면서 경제가 무너지지 않게 대응을 해 나가겠죠. 자, 결론적으로 단순히 1170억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19조 6천억 디폴트 금액만 보고 아, 이거 나라가 중국이 이렇게 큰 금액이 회사들이 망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또 전체 기업이 이렇게 회사채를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게 아니라 90%는 국영은행의 대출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고 이게 10%만 회사채가 있는데 요 중에서 0.65%만 이 디폴트가 난다는 것. 자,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라는 게 요점인데요. 자, 이렇게 데이터를 직접 가지고 와서 이야기를 하면 또 이런 분들이 계시죠. 중국에서 발표하는 데이터를 믿을 수 있냐? 뭐 이런 말을 하시는 분이 있죠. 이런 질문의 문제는 대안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뭘 믿어야 하나요? 스스로 중국에 직접 가서 직접 일일이 조사한 자료만 그걸 가지고 믿을 수 있을까요? 뭐 직접 조사를 한다고 하겠습니다. 뭐 중국 기업들이 조사에 응해주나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국은 제주도가 아니죠. 중국 전역을 돌면서 직접 다 하나하나 조사를 하다 보면 몇 년은 걸릴 텐데 그 첫 해에 조사한 자료는 지금 그 몇 년 지난 시점엔 이미 틀린 자료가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직접 조사한다는 건. 중국 정부가 발표하는 자료가 맞는지 정말 틀리는지 그건 아무도 모르겠죠. 하지만 중국은 이미 G2로 글로벌 금융시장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그리고 글로벌 금융시장은 이미 중국 정부가 내놓는 이 데이터를 근거를 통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차피 뭐 못 믿는다면 그나마 중국 정부가 내놓는 이 데이터를 믿는 게 맞지, 무슨 뭐 이름도 없는 무슨 전문가가 내놓는 데이터 이런 걸 믿을 수는 없겠죠. 오늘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